약사생불님께서 생각하시는데 애국이란 무엇인가요?
예. 애국이 뭐예요? 애국은 나라가 어려울 때 일어나는 게 애국이요. 그리고 평화시대 때는 나라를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게 할까를 국민들한테 가리키고 내 자식들한테 가리키는 게요. 그리고 규범으로 행동으로 가리키는 게 바로 애국이요. 애국이 간단하죠? 예를 들면 현재 할 일 없으면 동네 쓰레기 줍는 것도 애국이요. 그 다음에 가난한 자가 있으면 밥을 해서 주는 것도 애국이요. 그러나 빨갱이한테는 주지 마세요. 나라를 망치려고 하는 것들한테는 주지 마세요. 이해 가시겠어요? 그건 애국이 될 수가 없어요. 나라를 망치는 자들한테 주는 건 애국이 아니에요. 나라를 어떻게 망치죠? 첫째가 일을 안 하면서 돈을 받으려고 하는 자 애국 아니에요. 그들에게 돈을 주는 것도 애국이 아니에요. 그죠? 그 다음에 장유유서를 안 가리키는 것 또한 애국이 아니에요. 장유유서가 바로 애국이요. 그 다음에 부모를 가리키는 게 애국이요. 부모를 안 가리키면 애국이 될 수 없어요. 전교조에 가입되는 건 애국이 아니요. 노동자잖아요. 노동자가 무슨 애국이요? 안 그래요? 나라를 위한 노동자가 되세요. 나라를 죽이려고 하는 노동자는 되지 마세요. 애국 아니잖아요. 그럼 국회의원들은 애국이요, 애국이 아니요. 나라를 개판 세금 엄청나게 걷고 있잖아요. 못 걷어서 안달이잖아요. 애국이 아니요. 애국은 대한민국 국민을 잘 먹고 잘 사는데 협조하는 게 애국이요. 그런데 지금 백만 원 딱 접시 애국이 아니요. 저는 애국할래요. 마음으로는. 그러나 애국이 될 수 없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애국은 자립심을 길러주고 자생을 길러주는 게 애국이요. 거기에 협조하는 게 애국이요. 이해 가시겠어요? 박근혜 정부 때 현재처럼 세금 완전히 폭탄처럼 투하한 거 보셨어요? 투하 안 해도 회사는 잘 굴러갔고 물가는 안정이 됐어요. 기억 안 나요? 박근혜 정부 때 메르스 왔을 때 우리가 막 마스크 살려고 떼거지로 줄 섰어요? 안 섰죠? 박근혜 정부 때 이미 다 대책 세워놓은 거 코로나를 자신 있다 하는 이유로 막 중국 개방하니까 코로나 잔뜩 걸렸잖아요. 박원순이가 얼마나 개방했어요? 잔뜩 개방했죠. 코로나 걸렸는데도. 그게 애국이 아니요. 애국을 하려고 했지만 나라를 망친 건 애국이 아니요. 그럼 친일은 뭐요? 지금 친일 할 수 있어요? 지금 하고 싶어도 못하지요. 그죠? 지금은 안 되는 게 친일이 친일 국가가 아니니까. 그러나 과거에 우리가 일제시대 때 친일이었으면 그럼 나는 친일파니까 아무것도 안 해야 돼요? 전쟁 나시요. 아무것도 안 해요? 인민군들이 총 쏘는데 그냥 맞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죽어야 돼요? 옆에서 사람이 죽고 있는데 가만히 있어야 돼요? 고지전을 해야 되는데 나는 친일파였으니까 고지전하면 안 되건데요? 나는 친일파였으니까 나는 고지전에서 훈장 받으면 안 되잖아요. 싸워야 돼요? 안 싸워야 돼요? 인민군하고 싸워야죠. 나는 과거에 친일파였지만 나는 애국으로서 과거를 닦고 그 다음에 전쟁 영웅으로서 이겨가는 백선엽 장군처럼 그건 애국일까요, 아닐까요? 친일할 땐 애국 아니요. 일본한테 애국했으니까. 그러나 육이오 때는 우리한테 애국한 거 아니에요. 안 그래요? 애국이라는 건 너무 단순한 거예요. 내가 잘 먹고 잘 살면 그것 또한 애국이요. 내가 부모에게 스트레스 안 받게 만드는 거, 근심 걱정을 안 주는 것도 바로 애국이요. 공자께서 말씀하시는 애국은 내가 똑바라서 근심 걱정을 안 주는 게 애국이다라고 하셨어요. 그리고 내 가족이 똑바로서 주변 가족들에게 근심을 안 주는 게 애국이라고 했어요. 우리나라가 똑바로서 전 세계에 부담을 안 주는 게 바로 애국이요. 그리고 해외 나가서 해외 여행할 때도 다른 나라한테 눈총을 안 받는 게 애국이요. 우리나라를 욕 얻어먹게 안 하는 게 애국이요. 이해 가시겠어요? 대통령 안 되겠죠 또. 할 게 너무 많잖아요. <laughs>